유아동 아날로그 교육을 함께하는 킨더봇입니다. 오늘 요리 초보 유아 간직 시간을 지금부터 시작할 건데요. 저는 요리에 완전 초보입니다. 근데 아이들 위해서 어떤 요리를 할까 해서 오늘은 요리 제목이 뭐냐면 망고 우유 빙수입니다. 요리하실 때 기본적으로 레시피만 보고 누구나 하는 것처럼 저도 그냥 레시피 읽어가면서 그냥 차근차근 진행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본 게 있어가지고 보니까 많은 분들이 앞치마를 두르고 하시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앞치마를 한번 해보자 합니다. 앞치마가 상당히 크네요. 잘 됐죠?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망고 우유 빙수에 들어가는 재료를 보니까 냉동 망고 300g이라 적히고 얼린 흰우유, 이게 얼린 흰우유 같고요. 바닐라 아이스크림 한 스쿱 한 통 집어넣고 될 것 같고, 애플민트 토핑 약간 적혀 있네요. 이렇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는 그 살짝 얼린 우유를 팩 그대로 밀대로 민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게 빙수니까 빙수의 주재료인 그 우유를 팩 그대로 밀어보는 것부터 해보면 좋겠네요. 자, 요게 얼린 우유입니다. 요거를 이제 밀어보는 거죠. 이렇게 밀어보니까 얘가 잘 부스러지네요. 냉장고에서 바로 나오면 좀 안 부스러질 수 있으니까 보니까 이거를 미리 좀 준비해 놓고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정도면 충분하게 지금 밀고 나서 식감 좋게 지금 나뉘어진 것 같습니다. 요건 준비 끝! 자, 두 번째, 밀대로 민 우유를 볼에 담는다. 요게 볼입니다. 이 볼에다가 잘 담아야겠죠? 네. 이게 오, 됐어요. 뭔가 이렇게 울퉁불퉁한 게 있어 보입니다. 자연스럽기도 하고. 3번, 그 위로 냉동 망고를 골고루 담는다. 냉동 망고를 골고루 담는다인데, 레시피에는 냉동 망고 300g이라고 적혀 있는데, 제 생각에는 우린 저울도 없고 하는 거라 요거를 제가 뜯어서 담아 보도록 할게요.
예쁘게 담기 위한 300g. 모르죠. 그냥 적당히 놓으면 예뻐지겠죠. 예. 또 아빠들이 이런 거 신경 잘 안 써요. 그냥 이게 야, 우리 애들 위해서 그냥 맛있는 거 많이 주면 되지 뭐 300g이냐 이러면서 이제 오버할 수도 있는데 한번 이렇게 해보죠. 지금 몇 개 넣는지도 안 셌어요. 중요한 건 그냥 가급적이면 제가 보니까 애가 둘이 있으면 짝수 넣는 게 좋아요. 안 그러면 애들끼리 싸우더라고 보니까. 그래서 이렇게 놓고, 근데 뭔가 좀 예뻤으면 좋겠는데 예쁘게 안 나오네. 자, 이 정도 넣으면은 이게 한 300g 될까요? 잘 모르겠네. 자, 이렇게 넣고 하면 이 정도면 뭐 하나 올리고 싶은데 이게 안 올라가네. 이렇게 됐죠? 그래서 냉동망고를 적당한 양을 집어넣습니다. 아, 드디어 마지막 4번입니다. 그 위로 아이스크림을 동그랗게 예쁘게 떠서 담은 후에 아이스크림 중앙에 애플 민트를 하나 올리고 완성한다. 자, 요거 위에 아이스크림을 동그랗게 예쁘게 떠서, 요거 포인트 같은데, 요건 시중에 그 아이스크림 가게에서 파는 그 사이즈고요. 적당하게 작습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더 큰 걸 올려놓기도 하는데 그걸 한번 놓도록 할게요. 짠짠. 오, 이렇게 되어 있네요. 간혹 보면은 그냥 이거 하나 사주고 끝나면 될 수 있는 일인데 이걸 올리는 건 아빠도 이런 사람이다 라는 것들을 보여줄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이걸 했고, 예쁘게 뜨기 위해서는 스쿱이나 이런 게 있으면 좋죠. 근데 스쿱이 있는 사람도 있고 없는 사람도 있는데 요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뜨면 동그래지죠. 이거를 여기 위에 그대로 뭔가 예쁘진 않지만 동그랗게 됐습니다. 이거 남은 거는 이거는 제 몫이고요. 자, 그 다음에 예쁘게 되기 위해서 여기 보면은 이게 팝 치즈라고 적혀 있네요. 가만 보니까 이게 무슨 치즈인 줄 아세요? 이게 고다 치즈입니다. 영어로는 Gouda. 한국말로 발음하면 고우다 치즈네요. 그렇죠? 근데 여기 48이라고 써 있네요. 그렇죠? 48세 이상인가? 어쨌든 이게 모르는지 모르겠지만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요게 어우, 보기만 해도 그냥 맛있게 보이네요. 그렇죠? 이 치즈를 올려봐야죠. 이렇게.
참고로 요런 거 할 때는 빨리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녹으면 맛이 없어져요. 아시죠? 근데 이게 그렇게 덜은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골고루 뿌려주면 어차피 뭐 식당 가나 뭐 아이스크림 가게 가게 되면은 양을 적게 하는데 우리 아이 먹을 거니까 많이 먹어라 하고 올리면 좋을 것 같아요. 구석구석 너무 좋겠죠? 이렇게 애들 좋아하겠네요. 자, 이제 얼추 모양 나왔고요. 또 맛은 또 연유로 또 한 번 더 감칠맛 있게 가는 거죠. 자, 연유고요. 연유를 한번 뿌려보겠습니다. 아, 흔들어 봐야겠다. 좀 흔들고 뿌려야겠다. 자, 합니다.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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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하면은, 자, 그러면 이제 레시피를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애플 민트를 하나 올리고 완성한다 라고 적혀 있네요. 자, 애플민트를 이렇게 준비했고요. 애플민트는 저는 잘 모르는데 물에 좀 담가놨다가 올려놓는 게 보기도 좋고 싱싱하다고 하더라고요. 자, 그래서 제가 애플민트를 물에 좀 담가놨습니다. 한 장 따서 여기 위에 올리고 또 한 장 따서 위에 올리고, 보통 두 개보다는 세 개가 어떨까 싶고, 이렇게 하면 하나의 꽃이 됩니다. 이거 보세요. 됐어. 자, 이렇게 해서 요거를 다 꼽으면 되겠죠. 이렇게. 망고 우유빙수 완성!